성인도 홍역 예방접종이 필요할까? 네, 경우에 따라 필요해요. 홍역은 전염력이 매우 강한 질환으로 엠엠알 백신으로 예방할 수 있어요. 이런 분들은 예방접종을 고려하세요. 하나, 천구백육십칠 년 이후 출생자 중 홍역 예방접종 기록이 불확실한 경우. 둘, 해외여행 예정인 경우. 셋, 보건의료 종사자, 어린이와 자주 접촉하는 직업군. 넷, 임신 계획 중인 여성. 접종 시 엠엠알 백신 일 회 접종이며 면역력이 확인되지 않으면 육에서 팔 주 간격으로 이 회 접종 권장해요. 접종 후 주의사항으로는 발열, 근육통, 두통 등 가벼운 증상이 생길 수 있어요. 임신 중에는 접종 금지, 접종 후 최소 사 주 동안 피임이 필요해요. 면역 여부 확인 방법으로는 혈액 검사로 내 몸에 면역이 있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. 항체가 있다면 추가 접종은 필요 없어요. 최근 유행 상황에서는 성인도 예방 접종이 중요해요. 가까운 보건소나 병원에서 엠엠알 백신 상담 및 접종이 가능해요. 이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